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오늘 대기업 총수 특집으로 신세계그룹 정용진부회장 이름 감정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야, 참, 이름 좋다.
네.
이름 참 다들 다 잘 지으셨다, 그죠?
예,
네.
용이 하늘로 승천을 하는 이름을 지었네요.
예,
그러면서도 정직하다.
아, 네.
예,
아,
여기서 정직하다는 의미는 이분에게 뭐가 맞느냐라는 것 같으면 학문성과 관련되는
예, 예.
음,
그런 어떤 인문학적인 사고를 많이 가졌다는 것입니다.
아,
어,
그래서 창의력이 굉장히 많이 발현이 되고
예,
네.
음,
그렇게 사용을 함으로 인해서 미래지향적으로 사람들과 자꾸 소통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음,
음,
이재용 전, 그, 이재용 그 부회장님 같은, 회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적인 머리를 쓰는 이름자고,
예, 예, 예,
네.
정용진이라는 요 이름은 사람들과 늘 소통해 나간
음,
음,
지식 체계를 이끌어져 나가고 체계화 시켜 나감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먹거리를 가져오는 지식 체계라는 뜻이 되겠죠.
예, 예, 음, 음,
기술 체계와 지식
음,
음,
체계가 조금
네.
음,
같으면서도 조금 이제 나눠지게 될 것입니다.
네.
아, 예, 예, 예,
좋아하는 분야가 조금 틀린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정용진 씨라는 요 이름은 사람들과 늘 아마 소통을 하고 있게 될 것이다.
아,
음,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은 자기의 이제 재물을 이제 늘려주게 되는
예, 예,
음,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 이름자다.
아,
아,
재물로 따지는 것도 굉장히 뭐 부자가 되겠죠.
네.
아. 그럼 앞으로 그러면 신세계 그룹, 뭐
<laughs>
네네.
이마트 그룹이 더, 더 좋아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까?
아, 더 좋아진다는 의미는요.
예,
네.
이분은 덕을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네.
아,
그러니까 이 덕을 쌓는다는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과 소통,
예, 예, 예,
네.
대화, 거기에서 앞으로의 먹거리를 가져온다 그러는 아이디어를 얻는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아,
미래지향적인 사고를 아주 많이 가졌다는 뜻입니다.
음,
어,
그래서 굉장히 이 이마트가
예,
음,
많은 어떤 사업 확장을 하는 데 있어서
예.
네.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
음,
그럼 원장님, 이제 그러면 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으면 말씀 좀 주십시오.
네. 아, 조심해야 될 분들은 전체적인 거는 뭐 건강밖에는 더 있겠어요?
네.
네, 다들 다 뭐
아, 예,
음,
커리큘럼이 다 짜여져 있으니까, 그죠?
예, 예,
네.
정신적인 사고는 어느 누구도 보다도요,
예.
네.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강한 성격의 소유자다.
아,
음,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예.
음,
어떤 예지력이 대단합니다. 이 정용진 씨라는 분.
아,
어,
그래서 자기의 앞날은 자기가 잘 이끌어져 나가게 된다.
네.
예,
여기서 이제 덕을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예,
네.
재물 형성이 많이 일어난다는 이야기는 이마트가 자꾸 성장을 한다는 뜻이 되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온오프 쪽으로 아마 흘러가게 될 것이다.
네.
아,
음,
사업 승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아.
네.
음.
네,
네, 원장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